신차 가격 오천만 원 중반대의 차량을 구백이십만 원으로 구입할 수 있는 무사고의 연식 대비 매우 짧은 키로수, 선호도 높은 화이트 바디와 와이드한 파노라마 썬루프, xDrive의 사륜구동 시스템, 다방면으로 활용 가능한 비엠더블유사의 X1 이십 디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중고차 마켓의 박건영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비엠더블유사만의 인텔리전트 사륜구동 시스템인 xDrive 기술을 적용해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스포츠 액티비티 차량입니다. 역동적인 디자인과 여유로운 공간성으로 다방면으로 활용성이 좋은 비엠더블유의 X1 xDrive 이십 디 사륜구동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의 상세 스펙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 차량은 이천십삼 년 십일월에 태어났고요. 주행거리는 칠만 구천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매우 짧은 키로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성능 점검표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무사고 차량으로서 운전석 뒷 도어만 단순 교환이 이루어진 차량이고요. 엔진 하체 부분 미세 누유조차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너무나 잘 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의 전반적인 상태 궁금하실 텐데요. 저랑 같이 자세하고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차량의 외관부터 점검해 보겠습니다. 먼저 차량의 색상은 선호도 높은 너무나 깨끗한 화이트 바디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 차량 역시 완벽하게 상품화를 마쳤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예쁘게 광이 잘 살아있는 모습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전면부에 위치한 듀얼 프로젝션 타입의 헤드램프는 백화 현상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는 A급인 컨디션 잘 유지하고 있고요. 그 아래쪽에 위치한, 음, 안개등 역시 깨끗합니다. 자, 범퍼 앞쪽, 음, 체크해 볼 텐데요. 뭐 크랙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이 상태 너무 좋고요. 자, 전면부에 위치한 라디에이터 그릴은 비엠더블유만의 kidney 그릴이죠. 어, 웅장하면서도 스포티한 디자인이 너무나 좋습니다. 자, 운전석 쪽 헤드램프 역시 A급인 컨디션 잘 유지하고 있고요. 자, 계속해서 차량의 측면부터 꼼꼼하게 체크해 볼게요. 프론트 휀다 깨끗합니다. 자, 앞 타이어 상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음, 스크래치 하나 없이 너무나 깨끗한 모습이고요. 자, 측면 썬팅 상태, 어, 연식이 무색할 정도로 썬팅 상태 너무 좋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중간에 한번 교체를 하시는 느낌이고요. 차량의 측면 도어 쪽부터 체크해 보겠습니다. 이 측면에서 보면 문콕 자국, 스크래치들이 잘 보이는데요. 피디님, 여기 한번 봐주시겠어요? 안 보이는 정도인데 아주 미세한 문콕 자국 있고요. 자, 뒷 도어 쪽도 보시면은 놓치고 지나갈 정도의, 어, 아주 미세한 사용감 있습니다. 자, 체크해 주시고요. 자, 리어 휀다 쪽 깨끗합니다. 자, 뒷타이어 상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어, 휠 컨디션은 너무 좋습니다. 스크래치 하나 없는 모습이고요. 자, 리어 램프 쪽, 음, 깨끗합니다. 크랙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는 모습이고요. 자, 리어 썬팅, 어, 기포 하나 없이 상태 너무 좋아요. 자, 트렁크 도어 쪽도 고지할 부분이 없습니다. 네, 저희 중고차 마켓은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범퍼 하단 부분까지도 체크해 볼게요. 음, 범퍼 하단 부분 깨끗하죠. 뭐 크랙 간데 한 군데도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자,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음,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요. BMW X1 xDrive 이십 D 트렁크 내부 모습입니다. 어, 여유롭죠. 음, 소형 에스유브이지만 어, 너무나 넉넉한 실내 공간 보고 계시고요. 음, 하단 부분에는 언더 트레이 공간이 있어요. 잘 사용하지 않는 짐들은 보관하시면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차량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열 폴딩이 가능하고요. 자, 앞쪽 시트를 레버를 살짝만 당겨주시면 너무나 가볍게 폴딩이 되는 모습이고요. 캠핑과 차박, 일상적인 비즈니스 활동하실 때도 음, 넉넉하게 어, 적재물 적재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깨끗합니다. 사용감도 너무 좋죠. 자, 좋습니다. 계속해서 동승석 쪽 리어 램프, 어, 뒷부분에 어느 정도의 사용감이 있습니다. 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뒤쪽 리어 휀다 깨끗합니다. 자, 뒷타이어 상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가까이서 보면은 보일 정도의 아주 미세한 사용감 정도 있습니다. 자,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자, 측면 썬팅 상태. 아, 썬팅 상태는 너무 좋습니다. 뭐 스크래치 하나 없는 모습이고요. 사이드 미러와 리피터 부분 깨끗합니다. 자, 동승석 쪽 도어 측면 음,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어, 고지할 부분 전혀 없고요. 자, 프론트 휀더까지도 어, A급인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자, 앞타이어 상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휠 컨디션은 어, 내짝이 너무나 깨끗해요. 아, 좋습니다. 네, 저랑 같이 BMW X1 xDrive 사륜구동 차량 외관 상태 꼼꼼하게 점검해 보셨는데요. 어, 선호도 높은 화이트 바디와 와이드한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디자인 너무 예쁘죠. 관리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자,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계속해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BMW X1 xDrive 사륜구동 디젤 이 열에 탑승했고요. 도어 트림부터 체크해 주세요. 영상으로 보시면서 사용감도 같이 봐주세요. 깨끗하죠. 음, 하단 부분도 깨끗하고요. 자, 계속해서 시트 상태 보셔도요. 어, 쿠션감 잘 살아있죠. 뭐 해짐이나 찢어짐, 주름 전혀 없습니다. 아, 쿠션 상태 너무 좋고요. 제가 앉아있는 이 자리가 이 열에서는 가장 많이 앉는 동승석 뒷자리임에도 쿠션 상태가 너무나 좋다 보니 착좌감, 음, 편합니다. 뭐 소프트하지도 하드하지도 않은 적당한 쿠션감이고요. 근데 이 X1 차량이 소형 에스유브이다 보니 이 공간성은 중대형 에스유브이와는 뭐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 제 키가 백팔십일이거든요. 음, 제 키에서 나오는 헤드룸 공간 그리고 legroom 공간 같이 봐주시고요. 어, 그래도 어, 여유롭습니다. 소형 에스유브이 중에서는 음, 넓은 공간성을 자랑하고요. 자, 센터 쪽 보시면은 십이 볼트 시가제 잘 구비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안쪽으로 armrest 보시면요, 음, 자, 컵홀더가 또 히든으로 잘 숨어 있죠. 어, 깔끔합니다. 높이도 적당하고요. 음, 어, 이렇다 보니 장거리 여행 가시기에도 편할 것 같아요. 어, 포지션 너무 좋습니다. 근데 이 차량 추가로 와이드한 파노라마 썬루프 적용되어 있거든요. 어, 개방성 너무 좋죠. 어, 좋습니다. 와이드한 파노라마 썬루프, 그리고 외관 컬러인 화이트 바디. 어, 예쁩니다. 자, 이 열 컨디션 어디 하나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깨끗합니다. 연식이 무색할 정도입니다. 자, 일 열은 이 열보다 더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일 열 넘어가서 컨디션 체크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비엠더블유사의 X1 사륜구동 디젤 운전석에 탑승했고요. 도어 트림부터 체크해주세요. 음, 마감재가 우드 디자인으로 너무나 고급스럽죠. 하단 부분 깨끗합니다. 아, 너무 좋아요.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은 해짐이나 찢어짐 전혀 없이 A급인 컨디션으로 쿠션 잘 살아있는 모습이고요. 시트의 옆쪽 보시면 전동 시트 조절 버튼 잘 구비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전동 시트 조절 버튼 동승석에도 있으니 운전석에도 당연히 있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까지도 구비되어 있습니다. 자, 엔진 소리부터 또 꼼꼼하게 체크해 볼게요. 어우, 이 디젤 엔진의 초반 스타트, 이 펀치력은 언제 들어도 웅장합니다. 자, 그 뒤에 오는 뭐 정숙성 또한 너무 좋고요. 핸들 떨림 하나 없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자, 핸들 상태 보시면은 가죽 마감으로, 어, 마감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손에서 나오는 염분으로 인한 해짐 전혀 없이 A급인 컨디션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핸들의 좌측 보시면은 블루투스와 미디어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 자, 핸들의 우측 보시면은 씨디 플레이어 조절 버튼과 내기 순환 변경 모드 버튼, 그리고 핸들 안쪽으로 보시면은 핸들 열선 버튼 잘 구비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전면 클러스터 보시면은 입체적인 디자인의, 음, 클러스터 잘 구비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우측으로 가셔서 차량의 센터 쪽 보시면은 화질 너무나 좋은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음, 그 아래쪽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면은 공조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과, 자, 센터 쪽에는 운전석 열선 시트, 그리고 동승석의 열선 시트까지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 쭉 보시면은, 음, 연료 절감에 도움이 되는 에코 모드 변경 버튼, 전방 감지 센서, 그 티씨에스, 경사로 밀림 방지, stop and go 버튼까지도 잘 마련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 보시면은 깊고 넓은 수납 공간과 함께 유에스비, 억스, 그리고 십이 볼트 시가체까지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에, 어, 기어 박스 쪽 보시면은 전자식 기어 노브 잘 구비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다이얼과 버튼 방식의 기어 조절 버튼 잘 구비되어 있습니다. 자, 우측 보시면은, 음, 아, 독특한 디자인이죠. 컵홀더 잘 마련되어 있고요. 그 안쪽으로도 쭉 보시면은 일구 컵홀더 잘 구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중고차에서는 흔하지 않게 스마트 키가 두 개거든요. 어, 이 키는 제가 잘 보관하도록 할게요. 음.
자, 실내 컨디션 고지해드릴 부분은 음, 손잡이 쪽 보시면은 어, 연식이 있다 보니 이 정도의 사용감은 있습니다. 세월의 사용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전면 보시면은 전차주분께서 썬팅도 알맞게 해두셨고요. 블랙박스와 하이패스는 어, 위쪽에 사제로 장착을 해두셨습니다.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네, 이 차량의 가격 제가 초반에 구백이십만 원에 말씀드렸었는데요. 연식 대비 매우 짧은 키로수, 화이트 바디와 와이드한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장착되어 있는 X1 xDrive 사륜구동. 자, 놓치지 마시고요. 남은 정보 나가서 계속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중고차 마켓에서 준비한 비엠더블유사의 X1 xDrive 이십 디 저랑 같이 자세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떻게 만족스러우셨나요? 연식 대비 매우 짧은 키로수에서 나오는 디젤 엔진의 파워 넘치는 소리는 너무나 좋았고요. 연식이 무색할 정도의 A급으로 관리가 너무나 잘 된 정말 좋은 이 차량, 저희 중고차 마켓에서 구백이십만 원, 구백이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고객님들께서는요, 저쪽에 보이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대한민국 중고차의 기준 중고차 마켓의 박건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